네, 안녕하세요. 간보는 의사언니가 대한간학회, 대한간암학회와 함께하는 환자분 우리가 찾으러 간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 멀리 경상북도 경주에서 40대 환자분께서 오셨어요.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김 선생님, 제가 B형 간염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B형 간염 얘기 들으신 건 좀 오래되셨나요?
네, 제가 40대 중반이니까 한 20년 전쯤 훨씬 더 된 것 같은데 군대 생활할 때 헌혈을 할 기회가 있어서 헌혈을 했는데 헌혈하고 난 뒤에 보균자 판정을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인지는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그전에는 전혀 B형 간염 얘기가 없다가 그건 성인 되고 난 이후에 처음 들으신 거네요.
네. 그렇죠. 뭐 식구들 중에도 뭐 B형 간염에 대해서 뭐 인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 보니까 전혀 뭐 그런 거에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 헌혈 1차, 2차 때는 아무 말이 없었는데 3차 때 이제 이 통지서 받고 나서 그 이후로는 보균자라는 얘기를 듣고 뭐 다른 전우들이랑 다르게 이제 그렇게 뭐 생활하는 데 있어서 조금씩 구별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어요.
요새는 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B형 간염은?
지금은 국가에서 검진해 주는 검진 때 이제 초음파, 간암 초음파를 검사하다가 이제 담낭에 용종이 있다.
아, 혹이 있다. 네네.
얼마나 가슴이 철렁을
아, 그렇죠. 뭔가 혹이 있으면 우리는 무서워합니다. 네.
그래서 겁도 났고 뭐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크기 자체가 얼마 안 크고 개수 자체도 3개, 4개 정도. 그래서 추적 관찰하면 된다 그러길래 그 이후로 계속 6개월에 한 번씩 초음파 검사하는 것 말고는 이전에 좀 잘 살펴주시던 의사 선생님은 꼭 6개월에 한 번씩 혈액 검사도 하고 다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했는데 사실 그렇게는 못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도 워낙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B형 간염 환자분들이 저도 이제 6개월마다 검사하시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이렇게 김 선생님처럼 하시는 분이 잘 없습니다. 네, 뭐 피검사가 아니라 사실 핵심은 초음파인데 잘 안 하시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뭔가 혹이 있다고 들었을 때 조금 놀라셨을 것 같은데 암 쪽 때문에 걱정하셨던 거 맞죠?
네, 맞아요. 이제 제 직계는 아닌데 제 외숙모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시다 보니까 이제 같은 계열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염려들 그리고 외숙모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4기, 3기 하여튼 뒷부분에 발견이 돼서 크게 뭐 손을 써보지 못하고 제 기억으로는 한 1, 2년 안에 그렇게 가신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그냥 덜컥 겁이 났죠.
네네.
40대 초반에 뭐가 있다고 그러니까.
네. 네, 뭔가 있으면 놀래죠.
네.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제 우리 구독자 사연을 받게 되는데요. 우리 김 선생님을 저희가 특별히 모시게 된 이유가 제가 많이 와닿는 내용이 좀 있어서 그랬습니다. 우리 김 선생님 사시면서 B형 간염 때문에 안 받아도 될 차별이라든지 사회의 시선 같은 것 때문에 좀 상처받으신 적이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 언제 처음 그런 걸 좀 느끼셨나요?
제가 대학을 진학을 하고 이제 3학년 들어가면서 부전공을 택해야 될 때가 있었는데 이제 저희 전공에서는 이제 공업 선생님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길들이 있어서 네.
학교 선생님.
그래서 제가 진학한 학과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달라가지고 이제 거기서 조금 다른 길로 가려고 생각을 하면서 교직 이수를 좀 해야 되겠다 했는데 교사가 되려고 그러면 꼭 이 검사를 해야 하더라고요.
B형 간염이랑 이런 검사를.
그래서 검사를 하면 그것 때문에 안 될 수 있다.
아, 그런 얘기를 들으셨죠?
그런 얘기를.
아, 분위기가.
네, 분위기가. 그래서 그 교사들 사이에서도 그렇고 부모들 사이에서도 선생님이 이제 보균자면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하는 네, 학부모들이.
네. 아, 학부모들이?
그래서 이미 그때가 90년대 후반, 뭐 2000년대 초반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까지는 사회적인 인식이 많이 엄할 때 그런 엄한 분위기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교직 이수를 못했어요. 하고 싶었는데 나중에라도 어떻게 될 값에 할 수 있었는데 그 두려움 때문에 시선 때문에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저에게 제가 보균자라는 걸 이야기 안 하는 이상은 사실 모르니까 근데 이제 제가 그걸 커밍아웃 했을 때 주변의 시선들에 대한 뒷감당이 안 되겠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진료실에 많이 오시는데 제가 제일 기억나는 게 그건 것 같아요. 이제 그 50대 여자 환자분이 계시고 따님이 이제 그 결혼을 할 때가 됐는데 따님도 수직 감염으로 B형 간염인 거예요. 근데 이제 결혼할 때 이 딸이 B형 간염인 거를 그러니까 사돈 측에서 알게 되면 어떻게 하냐 이러면서 진짜 엉엉 우시다가 가셨거든요. 그래서 아니 이게 따님이 걸린 게 뭐를 잘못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걸린 건데 그게 뭔 죄냐 그랬더니 그래도 그게 아니라면서 그래서 굉장히 상처받은 분들이 좀 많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제 동생이 딱 그런 경우인데.
아, 여자 동생이세요?
네, 여자 동생인데 그 제 동생이 이제 실업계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구미 쪽으로 이렇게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 그 업체에서 이 보건증이라고 그러죠. 그런 검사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그게 걸린 거예요. 그래서 6개월인가 그 기간을 못 채우고 다시 돌아왔어요. 학교에서도 성적도 굉장히 우수했고 취업하는 데 있어서 다른 걸림돌이 전혀 없었는데 그렇게 해서 한번 사회적으로 낙인을 찍히고 나니까 저는 이제 보균자이지만 비활동성이고 제 동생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보균자인데 활동성이라 가지고 이게 또 그게 또 활동성과 비활동성의 차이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 동생이 제대로 된 사회생활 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다른 사람들 시선 때문에 어디에 취업할 때 그 건강검진 기록을 요구하는 그런 데는 아예 그냥 취업할 생각
상처받으시고 겁을 먹고 이제 안 하셨던 거죠.
그리고 또 일찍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해서 첫째, 둘째 다 보균자가 되는 바람에 마음의 상심이 정말 컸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지내왔던 그 세월들을 자기 아이들이 겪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힘들었고 본래 이제 자연분만으로 못 낳고 그 제왕절개로 수술을 해서 둘째까지 낳고 이제 셋째는 안 나올 거라 했는데 늦둥이로 이렇게 나왔는데 다행히 걔는 이제 수직 감염이 안 돼가지고 이런 것들이 참 사람을 애매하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참 억울한 게 이게 이제 뭔가 어차피 내가 뭔가 잘못해서 걸린 게 아니라 그냥 태어날 때부터 받는 거고 이거에 대한 백신이나 이런 게 개발된 거가 83년도, 4년도 이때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 전에 태어나셨던 분들은 약간 뭔가 숙명처럼 그냥 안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과연 이렇게까지 지금 차별을 받을 일인가 좀 생각이 많이 듭니다. 사실 저희가 B형 간염이 혈액으로 <laughs> 전파를 하는 병인데 뭐 혈액 전파랑 아무 관련이 없는 뭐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게 지금은 조금 그래도 덜해진 것 같은데 아무튼 좀 많이 생각을 해볼 문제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분명 이 혈액으로 아니면 이제 유전으로 이렇게 가는 게 대다수인데 왜 컵을 분리해서 써야 되는지. 물론 이제 뭐 구강 안에서 혈액이 나와서 뭐 전파될 수는 있겠지만 일상적인 경우라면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는가 싶어요.
저 한번 네이버 그 기사에서 그런 댓글도 봤어요. 어떤 며느리가 우리 시어머니가 B형 간염인데 애기 뽀뽀해 주는 게 너무 싫다면서. 그래서 그거 보고 저는 이제 B형 간염 보는 환자를 보는 의사다 보니까 같이 좀 상처를 받는 게 좀 있더라고요. 네.
저도 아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주변에 있는 아이들을 많이 못 사랑해 준 게 많이 아쉬워요.
혹시라도
예. 그게 이제 타액으로 전파되는 게 굉장히 적은 확률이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뽀뽀를 해주고 싶어도 뽀뽀 못 해주고 뭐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네네.
군대 때는 근데 많이 조금 억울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없다고 들었다가 갑자기 들었으면 네.
그렇죠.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던 걸 갑자기 그렇게 듣게 돼서 그러니까 제대하고 제가 2학년 1학기를 마치고 군대를 갔는데 2학년 2학기부터 들어오면서 그게 하나의 족쇄처럼 뭘 해도 이게 좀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것 중에 하나였어요.
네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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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망 많이 했죠. 군대도 뭐 사실은 다른 병과에 갔다가 자격 미달로 다시 그 육군으로 해서 갔었는데 뭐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군대를 억지로 간 케이스라서 더 그렇더라고요.
네네. 네. 음. 음.
내가 군대 아니었으면 안 그래서 그러니까요.
군대 안 갔으면 안 걸렸을 수도 있 생각이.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헌혈 때문에 내가 그런 거는 아닌가.
네. 네.
굉장히 원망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제가 제일 눈치를 많이 봤던 때가 군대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만큼 구분지어서 사람을 차별이라고 했는 그렇고 좀 다르게 대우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공개적으로 노출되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더 많이 그랬던 것 같고 그 이후로는 계속 숨어드는 것 같아요. 굳이 이걸 알려서 사람들에게 나를 노출할 필요가 있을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전혀 그냥 얘기 안 하고 혹시라도 그럴 수 있는 여건들이 있으면 조심하고, 예를 들면 뭐 주사 맞고 피가 나왔을 때라든지 치과 진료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은 예민해요, 사실은. 그래서 뭐 아는 분들에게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더 많은데 잘 안 돼요, 사실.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요새 저기 경상북도 경주 쪽에 이제 계시는데 거기는 어떻게 간을 봐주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좀 많으신 편인가요?
그게 제일 답답해요.
네.
제가 이제 좀 큰 도시에 있다가 작은 소도시에 오니까 병원 찾기가 이 건강검진을 6개월마다 한 번씩 초음파를 해야 되는데 조금 자세하게 또 환자 중심으로 이렇게 살펴주실 수 있는 선생님이 있으면 참 좋겠다 싶은데 3년 가까이를 돌아다녀 봐도 뭐 개인 병원이든 조금 상급 병원이든 어느 곳에도 마음에 확 드는 데가 없고 환자 중심으로 또 자세하게 살피는 선생님 찾기가 어려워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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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저희가 <laughs> 점점 간을 전공하는 의사들이 이제 줄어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한간학회, 대한간암학회 평균 연령도 이제 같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좀 뭔가 이런 간질환에 대해서 의사들도 관심을 좀 많이 갖고 이렇게 조금 여러 군데에서 뵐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동생분 얘기를 이제 조금 더 여쭤보려고 하는데, 동생분이 이제 또 B형 간염에다가 다른 또 신경 질환이 좀 있으셔서 고생하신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네.
괜찮으신가요, 최근에는?
그게 이제 그 보균자라는 낙인 때문에 다른 직장을 업종을 선택하는데 굉장히 제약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뭐 좀 힘쓰는 거 말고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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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히 갈 데가 없고 결혼을 해도 맞벌이 하는 게 뭐 일반적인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일자리를 구하기는 구하는데 조금 힘든 일을 하다 보니까 손마디 관절이 아파서 병원에 가서 뭐 이런저런 검사를 받았는데 그 삼성가에 있는 그 질환이 다른 네.
네. 음, 네. 음, 네. 아, 그 저기 삼성. 예.
제가 병명이 또 생각이 잘 안 나요.
네네. 아, 맞아. 어려워요. 예.
<laughs> 그래서 그 질환 진단을 받고 약을 먹고는 있는데
음, 음,
간 쪽의 약도 먹고 그쪽의 약도 같이 먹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음. 네, 이제 혹시 마지막으로 우리 B형 간염 같이 앓고 계신 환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요?
이제 사회적인 인식 자체, 분위기 자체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과거에 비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구분 짓거나 또 먼저 물어오거나 이런 풍토는 거의 없어진 것 같은데 제일 문제는 자신인 것 같아요.
네. 아,
자신감이 많이 줄어들어요. 특히 이제 병원 계열 쪽에 사람들 만나거나 혹은 또 전파에 대한 염려가 있는 환경에 처했을 때에는 위축이 돼요. 조금 더 당당하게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제 이름을 공개를 하고 목소리도 얼굴도 하고 싶은 마음에 처음에는 신청을 했는데 시간이 계속 가까이 가까이 오면 올수록 그게 압박이 돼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이제 저는 괜찮은데 또 저 주변에 있는 가족들도 있다 보니까 또 피해나 이런 것들이 갈까 싶어서 많이 염려가 되더라고요.
네. 네. 음, 음. 네네네. 음.
제가 가진 질환은 크게 이제 뭐 제가 아는 지식 범위에서 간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의 아주 작은 부분이라서 처음에는 망설이다가도 이제 제 답답한 부분을 좀 같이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첫 번째는 있었고요. 그리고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저처럼 이제 제가 가장 힘들게 여겼던 자신감이라든지 자존감에 대해서 조금은 더 나은 그런 삶을 주변에 있는 분들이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 동생의 또 아픔도 같이 나누면 그분들에게 또 위로가 되고 힘이 되지 않을까.
아, 우리 김 선생님의 얘기를 듣다 보니 제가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laughs> 저희들이 연구자들이 빨리 진짜 이제 B형 간염 완치제, 요새 뭐 C형 간염 이제 완치제가 많이 나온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개발을 조금 하면 좋을 것 같고, 한 그래도 3, 4년 정도 있다부터는 조금 그래도 쓸만한, 유통될 만한 B형 간염 약들이 지금 많이 연구가 되고 있거든요. 좋은 소식 나오면 우리 김 선생님께 가장 먼저 전달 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B형 간염을 앓고 계신 김 선생님의 얘기를 나눠보았고요. 우리 B형 간염은 자기가 잘못해서 걸린 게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우리나라는 수직 감염으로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배려와 따뜻한 시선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